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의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매일 오후 3시 클로징 시장 브리핑에서 중요 뉴스와 매수, 매도 노하우 및 채널 포트폴리오 관리에 대한 실전 투자 내용, 교육, 수익 관리, 이길 테마 형성 및 투자 포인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반 회원을 위해서는 회원 전용 및 우선 영상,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3월 31일 10시 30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조금씩 풀어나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케어뉴스 상당히 이런 부분에 친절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종목별로 우리가 대처하는 방안은 상당히 다를 겁니다. 아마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저를 기준치로 삼아서 참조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부터 늘 장이 급락하고 안 좋을 때는 항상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코스피, 코스닥의 두 번째 양봉자리, 첫 번째 양봉자리, 또 시간의 거래라든지 애프터마켓 이런 쪽에서 우리가 체크가 충분히 가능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양봉이 크게 장대 양봉 뜨거나 아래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들어오는 그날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점, 그날 기준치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잘 모르지만 이번 주는 <laughs> 분명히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별로 크게 손을 쓰지 말자. 다만 그 시그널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남아있다라는 것들을 잘 염두에 두시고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현금이 없다라고 한다 그러면 멍 때리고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절대 돈맥경화에 걸리지 않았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뭐 장이 안 좋아서, 특히 장이 안 좋은 이유가 매크로가 깨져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경우가 1년에 4번 정도는 분명히 발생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럴 때 잘 어떻게 돼요? 우리가 위기 대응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거, 그것이 상당히 또 우리가 나중에 계속 주식을 투자해 나가면서 하나씩 쌓아 나갈 수 있는 노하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제 노하우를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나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D현대마린솔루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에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에서 반드시 현금을 좀 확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현금 확보할 필요가 없겠죠. 왜? 지금 현금 확보 비율이 저는 55% 정도 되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 현금 갖고는 나머지 걸 다 all covering이 다 가능한 현재 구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정도가 안 된다 하더라도 현금 비중이 적어도 뭐 40%, 30%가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종목별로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종목에서 수익 실현하셔도 좋습니다. 뭐 익절을 하시란 얘기죠. 뭐 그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그렇지 않다, 나는 현금 비중이 많다라고 하고 충분히 다른 것들도 대응을 가능할 수 있는 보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현재까지는 계속 홀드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야죠. 뭐 그냥 hold and go입니다. 갈 건 가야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더 큰 악재가 더 터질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분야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미 1000조 정도 다 충분히 받았고 시장에서도 충분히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가 대응 전략을 하는 게 아니라 현금 확보하실 분들 하셔라 라는 뜻으로 다 이야기 드린 겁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평단 106,900원. 지난번에 평단 조절 한번 했잖아요. 그 후로 또 빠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중이 50%입니다. 이 점을 상당히, 이 비중을 제가 왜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라고 말씀드리면, 자, 지난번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 얘기 아마 최근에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얘기 많이 드릴 거예요. 반복적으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 플러스 지수의 장대양봉 아시겠죠? 여기에 매수가 들어오면서 그 시점이 언제냐 잘 모르죠. <laughs> 언젠지 모릅니다. 다만 지금 최저가 부분으로 도달이 됐다라는 것들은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양봉이 좀 들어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오늘 같은 날 매수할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이거 굳이 뭐 무리하게 매수할 필요가 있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수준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런데 그 정도 수준에서 커버링 칠 이유가 뭐 있어요? 아직 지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전혀 시그널이 들어오지 않았잖아요. 일단 시장의 매크로 보고 이번에 배팅을 같이 해줘야 되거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 한 9만원 정도 갔는데 여기 시그널이 9만원 정도쯤에서 매수 시그널이 들어왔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때는 비중 50% 플러스 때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6,900원인데 지금 9만원에서 딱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가 평단을 얼마나 낮출 수 있어요? 88,450원 낮출 수 있잖아요. 이렇게 비중이 남아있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8,450원 낮추면 지금 얼마 정도 10만원 밑으로 평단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비중을 갖다 이렇게 유지하는 겁니다. 이걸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10만원 밑으로 만약에 이 종목을 갖다 보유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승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겠어요? 최저가가, 그죠? 표시가 저기 떠 있지 않겠습니까? 52주 신저가. 물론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9만원 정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자, 96,600원 현재 기준에서 평단 조절 다시 50% 들어가면요, 이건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날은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앞으로는 이거 전 이날 들어갑니다 라고 표현을 드릴 테니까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대응 전략을 갖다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은 어떻게 된다? 예, 앞에서 말씀드린 요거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거 10만원 이하로 다 평단을 맞출 수 있는 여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유하고 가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다? 굳이 너무 염려하거나 그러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 현재 비중은 30%입니다. 지금은 비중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뭡니까? 지수가 플러스로다가 전환돼 코스닥이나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시그널이 들어왔다라고 한다. 아마 리가켐이나 SK바이오팜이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 요번에 좀 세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중이 30%잖아요. 이 주가에. 그쵸? 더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가 평단이 3분의 2, 그러니까 66.6%를 낮출 수 있다. 이런 얘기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는 9만원 정도 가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 평단을 갖다가 double up 시켜드리면 갭 차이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16,000원인데 여러분 그쵸? 대충 계산해보면 66.6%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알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말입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아래까지 맞출 수 있어요. 이해 가시죠? 이걸 계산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놀 건지 내가 여기서 놀 건지, 만약에 이 종목이 만약에 9만원까지 내려가는 그런 뭐 악조건이 생겼다, 저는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자, 9만원까지 가게 되면 <laughs> 그 중에서 16,000원에 66.6% 얼마입니까? 대략 10,000원 뚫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은 우리가 9,600원까지 96,000원까지 맞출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제가 화살표 거드는 이 자리까지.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을 두고 가면요, 다 수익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비중 30%짜리가 이제 90%짜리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동사가 지금 뭐 물론 관세 여부가 물론 결정이 나가지고 다시 한번 또 결정을 내릴 수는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관세 지금 현재 수준에서 크게 우리나라에 양호하게 작동된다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는 비중을 90%까지 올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다려야죠. 한 번의 승부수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표가나 뭐 이런 거 이야기 드리지 않는 것들은 이미 우리가 대부분이 손실이 났잖아요. 근데 우리만 그런 상황이냐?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남들보다 어떻게 돼요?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만들어주면 답이 나온다, 이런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SKC, 자, 12만 2천원에 제가 이거 평단 조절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들어갔는데, 자, 지금 여기 지금 프리마켓이나 이런 데서 움직이는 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본장 개정되면 이런 거에 놀라면 안 됩니다. 올라갈 때는 팔아도 돼요. 여기 가셨죠? <laughs> 그런데 아래로 내려갈 때는 너무 겁내지 마세요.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가히 이상한 반응이 들어요. 뭐 프리마켓에서 거래하거나 애프터마켓에서 거래하는 걸 지금 아직 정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차트에 좀 에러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기도 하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때요? 다음번에 기회가 들어왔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가 높은 구간에 매수하지 않았잖아요. 자, 그리고 모멘텀 플레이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30% 정도만 더 upside 놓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12만 2천원. 뭐 그러면 예를 들면 뭐 그래 또 9만원으로 계산해 봅시다. 비슷하네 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9만원까지 왔어. 그러면 32,000원 정도야. 갭 차이가. 그럼 16,000원 낮출 수 있잖아요. 아, 18,000원 낮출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10만원 정도까지 충분히 낮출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물론 제가 지금 어바웃으로 설명을 드리긴 한데 계산기 쳐보면 저는 목표 맞출 것이 만약에 하방으로 내려간다. 오늘 뭐 이 저점까지 내려갔다. 사실은 이게 아침에 저는 이게 평단 조절할 수 있는 물량이 없어서 제가 저걸 안 산 거지. 만약에 저 구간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저는 플러스 30% 했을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지금 평단이 아마 10만원만 이렇게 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플러스 30% 딱 배수만, 1배수만. 그리고 나머지는 왜 남겨두냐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유리기판 관련된 부분은 모멘텀이 돌 때, 안 돌 때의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거 좀 생각해 보는데, 일단은 뭐 여기 이 구간으로 저는 계산을 해두고 있는데, 여기 저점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훼손할 것 같진 잘 않은데, 그래도 뭐 우리가 보죠. 이번 주 내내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그런 전략을 만들어 놓고 가야 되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갖다 잘 참고해 주세요. 만약에 지금 현재 비중이 예를 들어서 뭐 40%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라고 50%이신 분도 있다고 한다 해도 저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다시 플러스 50% 하셔야 되고 플러스 40% 하셔야 되는 지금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일전기 같은 경우 뭐 우리가 64,400원에 비중 30% 정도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40%여도 상관없다니까 30, 3, 40이면 양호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64,000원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하방이 뭐 어디로 가든 좀 모르겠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고요. 여기까지 딱 내려가서 45,000원, 한 2만원 더 빠졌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비중 여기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이 정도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비중을 갖다가 90%까지 늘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그럼 66.6%가 또 우리가 낮출 수 있잖아요. 그럼 대략 보면 한 13,000원까지 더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5만원 초반이 되겠죠. 여기 이 구간이겠죠. 이렇게 여기가 되겠죠. 자, 이 구간 들어왔는데 여러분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윗단에 매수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커버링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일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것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두 배수가 필요한 게 있고 한 배수가 필요한 게 있는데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두 배수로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왜? 물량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나름 40%이신 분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저는 괜찮다. 왜냐하면 절반 낮춘다 하더라도 뭐 적어도 제가 볼 때는 54,000원 그 정도까지는 저는 충분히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직전에 예를 들어 6개월 안에 들어오신 분들은 다 어때요? 우리보다 비싼 가격입니다. 충분히 커버링 치고 나올 수 있는 거 된다. 네, 종사 믿으세요. 매출이나 영업이익 생각해 주셔야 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 어쨌든 뭐 변압기나 뭐 이런 내용들이 미국 내에서 경쟁력이 별로 없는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미국 애들이 오죽하면 해외에서 매수해서 갔습니까? 오더 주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만큼 예를 들면 납기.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납기 잘 맞춰주고 성능 괜찮고 품질 보증되고 그렇다고 독일제보다는 우리가 싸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독일이나 프랑스 제품보다 우리가 싸요. 그러니까 충분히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오에스랩 자율주행 관련된 내용입니다. 요거 비중이 25%입니다. 요 정도 내려갔다고, 물론 퍼센트로 보면 우리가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까인 거 맞아요. 그쵸? <laughs> 느낌에는 막 10% 이상 내려가니까 막 에이씨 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비중이 25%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3배수 들어가도 돼요. 아시겠죠? 곱하기 3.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건 비중 100% 갈 생각도 하셔도 되고 2배수 들어가도 되고요. 이건 아직 상황을 모르겠어서 제가 2배수일지 3배수일지 결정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방 내려오는 구간 좀 살펴보게 되면 저는 뭐 아주 밑으로 내려오는 여길 때는 거의 3배수 들어가야 되는 게 맞을 거고요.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지금 뭐 9,000원 정도 라인이다 그러면 2배수 정도만 들어가시면 되겠다. 비중 75% 정도까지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 계산치는 계산을 해보게 되면 아, 어느 정도 평단을 맞추면 충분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9,000원짜리가 스타트 터진 자리였거든요. 이슈가 터진 자리고 이 아래 부분은 제가 볼 땐 전체적인 평균이 여기였으니까 이쪽으로 올 확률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9,000원 정도 보고 있다 그러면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에 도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9,000원에서 8,000원 정도 온다고 생각하는 가정까지 좀 워스트하게 잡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구간에서 우리가 평단 2배수 정도는 들어가 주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12,000원 계산으로 해가지고 9,000원이에요. 갭이 그러면 한 3,000원 정도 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2,000원 정도 더 낮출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10,000원이잖아요. 평단이 여기까지 맞춰놓으면 여러분들이 걱정할 이유가 별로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3월달 내내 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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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 이런 얘기를 계속 드리고 왔던 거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좀 이해가 가시고 좀 머리가 좀 편안해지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런 계획 세우고 있다고요. 자, 이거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 우리가 평단가 한 번 조절했었잖아요. 그래서 24,100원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잡아야 되는 게 딱 그냥 시그널 뜨면 딱 100% 비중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그래서 더블 딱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아니에요. 아직 시그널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22,000원대까지 맞춰주면 돼요. 22,500원이면 여기잖아. 그죠? 예를 들면 22,000원대로 맞추면. 그쵸? 뭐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여기보다 더 밑으로 산 놈이 어딨어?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늘 강조드린 거. 예? 가격 경쟁력. 이거 제가 쓰다가 오타가 났네요. 자, 다시 한번 쓸게요. 이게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떤 거냐면 바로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하다. 내가 얼마에 보유하고 있는가. 그럼 여기 뭐 이쪽에 들고 계신 분 다 저보다 비싸고 여기도 뭐 비싼 거잖아요. 우리 이런 것들이에요. 22,000원대 들어가가지고 뭐 3만원, 27,500원만 찍어도 할 thank you지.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한중엔시에스 보시면 뭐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주식이라는 게 뭐 매크로 안 좋아서 그런 거 그럴 때 있죠. 매크로 이기는 종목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고 우연하게 내가 현금 비중 가지고 지금 제가 쭉 말씀드린 것도 대체적으로 보면 어때요? 현금 비중으로도 충분히 커버링이 가능하잖아요. 우리가 풀로 다 들어가 있는 건 지금 뭐 LG전자하고 GS리테일 뭐 둘 다 오늘 안 좋아요. 근데 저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시간 <laughs> 되면 되니까야. 그냥 기다려주면 될 것 같고, 빌 이런 것들이죠. 종목을 갖다 내가 풀베팅을 들어갔어요. 근데 내가 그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더 이상 내가 평단을 조절할 수 없어. 그렇게 되면 손절 라인 잡고 버텨주는 거예요. 손절 라인만 지키시면 됩니다. 그런 개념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도 자, 한번 봅시다. 우리 여기잖아요. 이 구간에서도 시작을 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직전에 보면 낮은 구간에 들어왔으면 틀림없습니다. 자, 매크로 작살 나니까 밑으로 내려오는 거 맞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보자 이거지. 보자 이거지. 그래서 비중이 30%인 분은 두 배수 준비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감할 땐 과감하셔야 된다는 거, 사전에 의사결정을 내려놓고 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우주항공 분야라든지 이 분야는 뭐 나쁩니까? 안 그래요. 실제로다가 우주항공 분야에 대해 우리가 들어가는 건 5월달부터 돈이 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제가 볼 때는 이제 내 놀리고 있는 것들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더불어서 뭐 AP 위성이나 이런 것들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이 종목하고 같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23,000원에 들어갔는데 그리고 러프하게 한 16,000원 정도에서 한 5,000원 정도, 6,000원 정도, 아, 보세요. 16,000원이면 7,000원 갭이네요. 거기에 두 배수 들어가서 60%면 얼마입니까? 그죠? 한 5,000원 정도 우리가 평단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18,000원대까지 맞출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 정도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요. 만약에 중간에 내려오다가 이제 바로 너무 더 우리가 예상했던 자리보다 더 어떻게 높은 자리에서 만약에 이제 그 반등이 들어오잖아요. 그럴 때는 일배수 들어가시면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도 나는 뭐 풀베팅 들어갈 거야. 세상에 풀베팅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충분히 가능해요. 이 정도 구간에서는. 만약 여기서 들어온다 그러면 우리가 오히려 수익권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수익을 내야 되니까 또 두 배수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입니다. 자, 이 비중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내가 커버링을 얼마나 칠 수 있거나 어떻게 전략을 펼칠 수 있는지 그 뭡니까 비중, 종목 비중 한번 잘 다시 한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계산기 잘 치셔야 돼요. 이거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크게 걱정하는 이유는 없죠. 제가 그냥 지금 아무 전략이 없는 것들이 가온전선입니다. 그래서 가온전선 같은 경우는 비중이 지금 60% 정도 되어져 있기 때문에 평단 조절할 수 있는 여력이 지금 별로 없어요. 그러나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다른 것들이 전략이 성공을 하잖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도 1배수 들어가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52,000원인데요. 지금 비중 60%인데 120%까지 가겠죠. 근데 승부수는 내야 되니까 다른 것들에서 수익이 하되는 것들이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어요. 자, 한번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 4만원에서 52,000원, 12,000원 개반이니까 6,000원 낮추면 얼마 됩니까? 46,000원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요 45,000원, 46,000원 요 구간이잖아요. 여기죠. 여기입니다. 요 마운틴 구간에 있는 사람들보단 내가 싸게 매수를 하게 되죠. 업황이 좋아진다 그러면 1배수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서, 그리고 원금이 되잖아요. 원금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만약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버했잖아요. 그럼 비중 다시 축소해주면 되지. 비중 어느 정도까지 축소해주면 됩니까? 예, 절반 정도 다시 털어내면 돼요. 비중 60% 털어내는 거죠. 원금 됐을 때. 이런 전략을 좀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좀 짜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시장은 항상 뭐합니까? 때가 되면 올라옵니다. 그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만 물렸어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물렸어요. 또 우리가 들어간 자리들이 대부분 기관이나 외국인에 대비해서 경쟁력이 있는 주가에 대부분 보유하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전략들을 갖다 구상하고요. 내일 오늘 언급드리지 않았던 종목들, 제가 대응 전략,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나 의견 이런 것들을 갖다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정확한 건 없죠. 우리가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처해서 어느 주가 위치에서 그 시그널이 <laughs> 들어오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한데, 그 부분 들어왔을 때 다시 한 번씩 또 제가 물량 들어갈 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면 큰 걱정 없어요. 괜찮죠? 지금 제 얘기 쭉 들어보니까 그래도 여러분 머릿속에 좀 깔끔해지죠? 저거 요거 정리하는 시간이 한 3일 걸렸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할까? 저럴 땐 저 어떻게 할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다음 거 또 내일 남은 종목들 몇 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것들 좀 이야기 드릴 테니까 좀 내일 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그리고요. 4월 12일 날 우리가 오전 10시부터 11시까지 오프라인 미팅이 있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님들은 무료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자리가 남을 경우에 추가 공지를 하는데 자리가 늘 남지가 않습니다. 내일 만날게요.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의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매일 오후 3시 클로징 시장 브리핑에서 중요 뉴스와 매수, 매도 노하우 및 채널 포트폴리오 관리에 대한 실전 투자 내용, 교육, 수익 관리, 이길 테마 형성 및 투자 포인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반 회원을 위해서는 회원 전용 및 우선 영상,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